안녕하세요, 매일이에요. 오늘 삼십이 번으로 만나네요. 삼십일 번과 똑같이 삼십이 번도 왼손이 솔만 나옵니다. 두 번씩 오른손만 집중하세요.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는 특별히 연습을 더 하고 넘어가야 될 부분은 없어요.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두 손 다 올리고 도의 자리니까 자, 오른손과 왼손의 첫 계림이 뭐예요? 솔입니다. 솔부터 시작할게요. 시작. 솔, 둘, 미, 도, 솔, 둘, 미, 도, 레, 레, 파, 미, 레, 도. 둘, 솔, 둘, 미, 도, 레, 레, 솔, 도, 둘, 셋, 넷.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 열 번. 이제는 무조건 열 번씩 연습이야. 우리 삼십삼 번으로 만나도록 해요.